안 걸린다. 발 뽑아야 돼. 됐어. 됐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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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Nice nice. 한 번 더 반대 방향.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계속 계속 들어가. 들어가. 많이 잡고 들어가. 많이 잡고 들어가. 다시 다시 괜찮아. 안 걸렸어. 너, 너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그렇지. 뒤로 escape 뒤로 escape. 엉덩이 깔아. 엉덩이 깔아야 돼.
넘겨야지.
뒤로 쭉쭉 빼. 아니 아니 못 일어나게 해야 돼.
넘겨, 넘겨,
그렇지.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베이스 잡아. 누르고 있어. 어 이거는 쭉. 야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베이스 잡아야 돼. 베이스 잡아야 돼. 베이스 잡아야 돼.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계속 누르고 있어.
굴리면 안 돼.
굴러가면 안 돼. 굴러가면 안 돼. 굴러가면 안 돼. 굴러가면 안 돼. 굴러가면 안 돼. 그렇게 그냥 하고 있어. 목만 목만 계속 목만 계속 못 일어나게 못 일어나게 계속 계속 못 일어나게. Nice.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백으로 올라가 백으로 가 백으로 가.
끝으로 빠져나가야지. 옆으로 옆으로 빠져나가야지.
지금 어, 어, nice nice.
자, 마스터 신인왕전 결승전 C매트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B매트입니다. B매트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브로큰 소속의 김리현 선수, 김건 주짓수 대명의 김민서 선수 입장!
잡고 있어 잡고 있어.
계속 털어. 엉덩이 더 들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마스터 신인왕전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언브로큰 소속의 김리현!